우리나라 최대 명절 설날이 머지않았습니다. 다음 주면 이제 설인데 연휴가 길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할 수도 있지만 오랜만에 친척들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인터넷을 많이 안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. 오히려 유튜브를 많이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지금부터 글을 써야 됩니다. 또 이렇게 친척들을 만나게 되면 돈을 의도치 않게 받게 됩니다. 그 돈을 노리는 강의를 팔거나 프로그램을 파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자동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블로그 스팟이고 주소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띄운 이 화면 그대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. 블로그 자동화는 가능, 하지만 수익은 영 점 일 달러. 제가 이렇게 제목을 지은 이유는 제 지인 중 한 분이 자동화 프로그램을 작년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아주 실컷 자랑을 하셨는데 그분은 의외로 재능은 있었는데 약간 게으른 면이 좀 보였어요. 본인도 이제 답답함을 느끼고 이 프로그램을 구입을 했는데 저한테 이제 하루에 십 달러 생기는 거는 일도 아닐 거고 이렇게 수익이 올라오게 되면 프로그램을 두 개, 세 개 더 구입해서 본인은 일하지 않고 돈을 벌겠다. 아주 야심찬 포부를 저에게 밝혔습니다. 이 프로그램의 가격을 들어보니까 대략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됐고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의 전자책까지 제공을 받는, 그래서 지금 이제 일 년이 지난 뒤에 수익을 물어봤어요. 이 수익을 물어본 과정도 되게 웃긴 게 본인이 먼저 월 백 달러를 넘으면 밥을 사주겠다고 했습니다. 월 백 달러의 기준은 여러분들 아시죠? 네. 일 년이 넘도록 연락이 없다가 최근 들어서 연락이 다시 왔습니다. 밥을 사주겠다고. 제가 됐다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프로그램 가격이 이십오만 원인데 이제 백 달러 들어왔어요. 손해인 거잖아요. 심지어 일 년을 이렇게 버텼는데 더 답답한 건 뭐냐면 또 그 사람이 워드프레스 하면 좋다고 해서 워드프레스를 또 굉장히 열심히 돌리고 있었던 겁니다. 수익도 하루에 영 점 일 달러, 영 점 이 달러씩 나오는데 월 이십 달러 넘는 그 요금제로 서버를 돌리고 있었던 거죠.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아차 하면서 해지를 했습니다. 참 여러모로 안타까운 지인의 이야기인데 카페에 만나서 그 프로그램을 한번 봤습니다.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 챗지피티에 회원가입을 해서 나오는 그 에이피아이 주소를 넣어서 그 인공지능 글쓰기를 하게 되는 건데 당연히 뭐 유료 에이피아이가 잘 나오니까 이 사람은 또 유료로 챗지피티 요금제에 가입까지 했어요. 실제로 따지면 이십오만 원 프로그램 가격에 챗지피티 유료에 클라우드웨이즈, 어, 워드프레스 서버 한 달에 이십 달러씩 하면 실제로 나간 것만 제가 볼 때 한 거의 오십만 원 넘게 나가지 않았나. 이렇게 해도 한 달에 영 점 일 달러, 영 점 이 달러밖에 안 나왔어요. 답답하면서도 어, 이런 식으로 돈을 벌면 되는 건가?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물론 저는 양심에 찔려서 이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와, 이렇게 한 백 명만 꼬시면 정말 부자 되겠는데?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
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지 않으시겠지만, 그러면서 제 지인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막 엄청 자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니 이 프로그램으로 그럼 도대체 어떤 글을 만들어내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냐, 보여달라 하니까 그 판매자가 올린 그 글을 저한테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글을 보니까 어, 생각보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혹했겠죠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제가 원하는 키워드와 분야를 놓고 글을 돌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안 나왔습니다. 물론 제가 넣은 그 키워드가 인공지능과 안 맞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안 맞거나 혹은 판매자가 올린 그 글이 정말 잘 나온 백 개나 천 개 중에 한 개 잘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글이거나 진짜 그것도 아니면 본인이 쓴 글일 수도 있겠죠. 제가 이렇게까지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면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. 그잖아요. 글에 무슨 증거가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출처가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글이 백 퍼센트 인공지능 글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뭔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은 했지만 뭐 어쨌든 열심히 하겠다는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의욕을 꺾을 수 없어서 일단 그러고 왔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최근에 그분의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글이 정말 재미가 없는 글뿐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판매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. 아, 누가 그대로 쓰라고 했냐. 중간에 수정도 당연히 하고 했어야지 라고는 하지만 그럴 거면 이 삼십만 원 들여가지고, 삼십만 원도 아니죠. 더 들었죠. 유료 챗지피티에 클라우드웨이즈까지 가입을 했으니까. 이렇게까지 투자를 했는데 안 나온다. 참 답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나름대로 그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은 프롬프트를 열심히 만들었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까지 비싼 가격을 받을 만큼의 자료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또 한편으로 십만 원 이하였다면 이라는 좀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그 돌려봤다는 그런 주제들은 그 여행에 관련된 내용인데, 제가 그때 당시에 갔다 온 그 여행 정보를 한번 입력을 해봤어요. 왜냐하면 저도 여행을 가면서 계획을 했고 뭐 이박 삼일 일정이라든지 그런 여행 계획들을 어떻게 인공지능이 글로 만들어 줄까라는 그 궁금증 때문에 글을 넣고 돌려봤습니다. 근데 딱 보니까 그냥 대충 읽으면 어 그럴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진짜 말 그대로 그럴싸한 것이고, 사람들이 여행을 준비하면서 필요로 하는 정보 있잖아요. 정말 정확한 거, 그리고 경험하지 못하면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다 누락이 되어 있으니까 결국은 네이버나 구글에서는 이런 글들을 취급을 안 해주는 거죠. 매일 글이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블로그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안 났던 이유는 당연히 검색 엔진에서 채택을 안 해줬기도 했지만 또 방문자가 봤을 때도 영 쓸데없는 정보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많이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. 전자책은 어떨까? 그 무료로 같이 제공이 됐다. 무료는 아니죠. 네, 그것도 가격에 포함되어 있으니까. 그 전자책을 열어보니까 다음을 공략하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다음은 최적화 단계만 거치게 되면 매일매일 그런 식으로 자동화로 올라가게 되면 어쨌든 상위 노출은 되니까 뭐 그렇긴 한데, 그리고 뭐 내용도 있어요. 뭐 펫밴을 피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도 있긴 있는데, 어 뭐랄까요? 네, 펫밴은 피할 수는 있지만 그 펫밴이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할 때 서서히 저품질을 당했던 것처럼 요즘은 그런 식으로 쳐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받아서 해봤겠죠. 그 전자책에 있는 내용대로 해봤습니다. 저는 인공지능을 안 하고 제가 직접 글을 써서 그 펫밴을 피하는 방법을 적용을 해서 써봤는데 한 삼, 사 개월 지나니까 서서히 노출이 좀 안 되기 시작하고 결국 영원한 건 없고 하위 도메인으로 계속해서 노가다 형식으로 글을 써야 되는데 어쨌든 이래서 뭐 다음이 점점 망해가는 것 같습니다. 약간 이상한 이야기로 좀 새긴 했는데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설이나 아니면 뭐 다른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 아니면 뭐 월급을 모아서 정말 소중한 돈을 이런 안 좋은 이런 프로그램에 혹해서 구입을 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참 요즘에 사람 잘 안 믿잖아요. 희한하게 이 유튜버들은 엄청 잘 믿습니다. 여러분들 뭐 저 믿으라고 이런 말이 아니라 그 구독자 수에 따라서 저 사람 말의 신뢰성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저 사람 말을 그냥 흘려 들으면 되는 겁니다. 아, 저런 이야기도 있구나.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아, 저런 이야기가 있구나 라고 하고 이야기 넘어가시면 돼요. 그렇게 사람을 믿기가 힘든 이 시대에도 그 사람이 인증하는 단순히 뭐 하루 이틀에 뭐 사십 달러, 오십 달러 수익 그것만 보고 와, 한 달이면 이삼백 벌겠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거나, 근데 그게 인공지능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블로그 써서 생긴 수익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그걸 또 믿고 구입을 합니다. 안타깝기 짝이 없죠. 그리고 수익 인증이라고 올려주는 그런 글들을 보면 내용은 별로 없고 애드센스 승인에 관련된 글들이 좀 많습니다. 근데 애드센스 승인을 받으려고 이걸 투자한 건 아니잖아요. 최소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나간 건데 승인은 그냥 챗지피티 무료로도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. 지금 유튜브 검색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걸로 막 위안을 삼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정석대로 글을 쓰시면 됩니다. 오히려 지금이 이 사람과 인공지능의 격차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, 그렇게 벌리면서 내 블로그는 다르다라는 거를 검색 엔진에 인식을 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 생각합니다. 그렇게 점수를 좋게 받고 인공지능과 다름을 알려주면 이제 내 글은 검색 엔진에서 무조건 좋게 평가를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자동화 블로그 글쓰기는 여러분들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새해가 됐고 일월도 벌써 지나가는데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확실히 좀 글을 많이 쌓으면서 수익 많이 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블로소득이었습니다.